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앞뒤 사람 인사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제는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어, 일 년 전인 것 같은데요. 우리 손주가 놀러 왔다가 우리 집에서 잠을 자게 됐어요. 저랑 같이 침대에서 잠을 자는데 무섭다는 거예요. 잠을 안 자고 무서워서 잠을 못 자겠다고, 무섭다고 자꾸만. 그래서 할아버지가 기도해 줄게. 그리고 손 잡고 기도를 해줬어요. 기도해 줬더니 이제 안 무섭지? 안 무섭대요. 아, 그리고 자더라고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두려울 때가 있잖아요. 근데 두려울 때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게 뭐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어요. 영국 출신이지만 아프리카 밀림에 가서 평생을 선교사 살았던 리빙스턴이라는 선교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 리빙스턴 선교사가 어, 글래스고라고 하는 대학에서 법학 박사, 명예 법학 박사를 받게 돼서 학위를 받으려고 영국으로 돌아왔어요. 행사장에 들어선 리빙스턴의 모습은 옛날에 그 건장하고 잘생긴 모습이 아니라 완전히 쇠약해져 있는 모습으로 행사장에 들어왔어요. 아마도 사자에게 물리기도 하고 또 열병으로 스무 번이나 쓰러져 있었던 그 리빙스턴의 모습은 아주 초췌한 모습이었어요. 그가 학위를 받은 다음에 감사하면서 저는 이제 다시 아프리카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놀랐어요. 아, 그 고생스러운 아프리카 밀림에 왜 또 돌아가, 돌아가려고 하냐. 걱정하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리빙스턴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저는 혼자가 아닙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부활하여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나의 길동무가 되어 원시림과 광야를 함께 걸어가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제게 무슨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열악한 환경, 갖가지 질병, 벌레와 맹수와의 싸움 등 위험천만한 일들이 기다리는 아프리카 밀림은 결코 녹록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리빙스턴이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사명이 있는 자는 결코 죽지 않는다는 믿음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죠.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환난과 박해, 기근과 죽음의 위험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은 우리를 살리려고 십자가에서 목숨 바쳐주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주님의 사랑을 확신할 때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낭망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모든 사람이 나를 잊어버리고 외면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나를 잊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는 신실하신 사랑의 하나님임을 믿을 때 우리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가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에서 한 여종이 다가와서 이렇게 묻는 거예요. 당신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이렇게 물으니까 나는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또 다른 여종이 와서 이렇게 말해요. 이 사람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그때 베드로가 또 부인하면서 말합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도 못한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염치가 없어서 또다시 그물을 메고 갈릴리 바닷가로 나가서 고기를 잡고 옛생활로 돌아갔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갈릴리 바닷가로 찾아가셔서 베드로를 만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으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걸 세 번이나 물으셨습니다. 아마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것과 무관하지 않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요? 네가 왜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는 줄 알아? 나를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베드로는 내가 예수님의 제자요, 나 예수님과 항상 삼 년 육 개월 동안 함께 따라다녔어 라고 말할 수 없었던 거 두려웠기 때문이죠. 나도 예수님처럼 붙잡혀가지고 저렇게 신문을 받고 처형받으면 어떨까, 그 두려움 때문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거 아닙니까? 왜 두려웠습니까? 주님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동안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다닌 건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라 자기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것이죠. 근데 주님께서 다시 묻습니다. 시몬의 아들 요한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물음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하죠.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걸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고 그리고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순교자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십팔 절 십구 절에서 이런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베드로가 젊었을 때는 스스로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 네가 늙어서는 원하는 곳으로 다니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붙들려가지고 내가 죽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거다. 저는 이 말씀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있어요. 아하, 사람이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도 있는 거구나. 예. 여러분, 코바디스라는 영화에서 나오는 그 마지막 장면 이걸 아닙니까? 로마에다가, 로마시에다가 네로 왕자가 불을 질러놓고 기독교인들이 불을 질렀다고 누명을 씌우고 기독교인들을 다 잡아다가, 예, 로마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들에게 밥이 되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사도님, 여기 계시면 죽습니다. 로마를 떠나셔야 됩니다. 빨리 피하십시오. 베드로가 급히 로마를 빠져나갑니다. 그 로마 성을 빠져나오는데 예수님이 앞에 나타나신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한 말이 이거 아닙니까? Quo vadis Domine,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네가 버리고 가는 로마로 다시 들어가노라. 그 말에 베드로가 주님, 제가 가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로마로 들어가서 붙잡혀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순교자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 저는 그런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일찍 죽느냐 늦게 죽느냐 그거 중요하지 않지 않습니까? 저 선교지에 갔다가 젊은 나이에 순교자로 죽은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죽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죽음인 거예요. 값진 것이죠. 예. 여러분, 사람이 사랑을 하면, 사랑하면 어떤 대가도 희생도 기꺼이 지불할 수 있죠. 사랑하면 죽음도 불사할 수 있는 거죠. 아가서 팔 장 육 절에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아가서 팔 장 칠 절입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사랑의 힘이 얼마나 대단하냐? 온 가산을 다 주고 이 사랑과 바꿀 수 없어요. 이 사랑은 목숨보다도 값진 거예요. 외국 소방대원들의 활동을 담은 긴급구조 구일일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 프로그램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노를 젓고 노를 저으면서 배를 타고 밀림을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지점에 가니까 아들이 아빠 저 수영 좀 할게요. 그리고 물속에 들어가서 아들이 수영을 하고 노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물속에서 뭔가가 확 튀어나오더니 아들을 물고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보니까 악어인 거예요. 악어가 아들의 다리를 물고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그것을 본 아버지가 어떻게 했을까요? 도망갔을까요? 아버지는 주저하지 않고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그리고 악어에게 달려들어가지고 악어의 막 입에서 아들의 다리를 빼려고 악어의 입을 막 벌리고 주먹으로 막 악어를 때립니다. 악어가 놀래가지고 아들을 놓고 도망갑니다. 여러분, 악어하고 싸울 용기가 어디서 생겼어요? 나까지 들어갔다가 나까지 죽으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 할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아들을 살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물속으로 뛰어들어서 악어하고 싸워가지고요, 아들을 구해내는 그 영상을 봤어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사랑이죠. 사랑하면 두렵지 않아요. 뭐든지 다 이길 수 있어요. 그게 사랑의 힘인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사랑하니까 목숨까지도 주기를 기뻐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인생의 어떤 시련과 위기 앞에서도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걸 믿어요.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두렵지 않아요. 어떤 어려움, 인생의 위기 앞에서 두렵지 않은 거, 하나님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 믿는 거예요. 오늘 주님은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잖아요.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이 주님의 물으심에 우리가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요. 그 두려움을 이길 수 있어요. 죽음이 내게 다가와도 그 죽음 앞에서도 두렵지 않은 거, 주님이 목숨 바쳐 나를 사랑해 주셨고 그 주님이 지금 내 곁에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믿을 때, 그 주님의 사랑을 믿으면 그 어떤 것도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는 주님의 물음에는 이런 뜻이 담겨 있어요. 너는 나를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지만 나는 너를 한시도 잊은 적이 없느니라. 너는 스스로 실패한 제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는 너를 다시 일으켜 세워줄 것이니라. 그래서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내 양을 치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또다시 사명을 맡겨주는 거예요.
난 널 믿을 수 없어. 너 같은 녀석에게 어떻게 내가 사명을 주겠냐? 그러시지 않고 그 베드로에게 또다시 사명을 주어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그러면 사명을 맡겨요. 이 주님의 사랑에 감격한 베드로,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순교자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늘 실수하잖아요. 늘 넘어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넘어지면 나를 일으켜 주세요. 자빠지면 다시 붙들어 주세요. 그러면서 주님은 오늘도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나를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탁하죠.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자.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와보니까 제자들이 다 자고 있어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또 가서 기도하시고 또 와보니까 또 자요. 세 번째 기도하고 와보니 자고 있어요. 잠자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일어나라, 함께 가자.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골고다 언덕 올라갈 때 제자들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이 제자들은 함께 갈 수 없어요. 도망갈 거예요. 그럼에도 주님은 일어나라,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주님의 사랑이 있어요. 나를 버리고 도망갈 녀석들, 예, 이 배신할 제자들, 그러나 주님은 일어나라, 함께 가자라고 하시며 그들을 믿어주시고 그들 끝까지 신뢰해 주시잖아요. 이 주님의 사랑에 감격한 제자들, 끝내는 주님을 위해 목숨 바치는 전도자, 순교자로 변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허리에다가 수건을 두르시고 양동이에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세요. 그때 가룟 유다의 발도 씻겨주고 베드로의 발도 씻겨주고 다 도망갈 제자들이지만 그들의 발도 끝까지 사랑으로 씻겨주며 섬기십니다.
주님의 사랑은 상대적 사랑이 아니고 절대적 사랑이신 거예요. 주님의 사랑은 자격 없는 자에게 자격을 부여하셔서 사랑하시는 창조적인 사랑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사랑받을 자격이 있었나요? 우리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요. 그런데도 자격 없는 나에게 자격을 주셔서 그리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실망과 좌절로 얼룩진 베드로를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용기를 주시고 사명을 불어 넣어주시면서 그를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남기셨습니다. 사랑은 능력이다. 사랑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느니라. 그 말씀을 주시려고 한 거예요. 네가 왜 나를 부인했는 줄 아느냐? 두려웠기 때문이야. 왜 두려웠는 줄 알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사랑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느니라 하고 베드로에게 메시지를 남겨줘요. 오늘 여러분, 이 마지막 때는요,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오 절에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를 건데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그러니까 말세의 현상은 세 가지예요. 이기주의, 자기밖에 몰라요. 물질주의, 쾌락주의. 이게 말세의 사람들이 다 자기밖에 모르고 돈밖에 모르고 쾌락밖에 몰라요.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되셔야 됩니다. 그게 능력입니다. 거기에 용기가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자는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랑, 돈밖에 모르는 물질주의, 쾌락에 빠져 살아가는 쾌락주의, 이거 다 내려놓고요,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두려움을 이기는 용기가 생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확신이 있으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사랑하는 우리 주찬양교회 가족 모두가 정말 사랑하면 두려움을 몰아낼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갖고 하나님 뜨겁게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때로 연약하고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겁이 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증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내가 정말 하나님 사랑하는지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오늘도 그 어떤 것보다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삼백사 장 찬송을 함께 드리겠습니다.